속건조, 속탄력 잡으려면 이 성분부터 챙기세요. 먹은 지 이 주 만에 이렇게 달라졌어요. 요거 일반 콜라겐인 줄 아셨죠? 아닙니다. 피부 속건조, 속탄력은 그냥 단순히 바르는 것만으로는 절대 안 돼요. 갱년기 피부의 속건조, 속탄력까지 잡아주는 저의 비밀병기 바로 입니다. 안녕하세요. daily miracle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궁금하시죠? 바로 달팽이 점액질의 주성분 뮤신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칠레 농부들이 그 프랑스 식품시장에서 에스카르고를 취급할 때 그 손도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상처가 빨리 치유되는 것을 발견했대요. 이때부터 남미에서 달팽이 점액의 인기가 높아지기 시작했고, 여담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칠레 스킨케어 브랜드인 엘리시나가 이 달팽이 점액질을 처음으로 화장품에 접목하면서 달팽이 점액도 피부에 굉장히 좋구나라는 인식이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달팽이 점액질 중에 글리코사미노글리칸은 이 스킨케어 시장의 획기적인 발견인데, 이 분자는 자연스럽게 물을 빨아들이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plumping moisturizer에 선호되는 성분이고요. 본질적으로 피부 재생, 수분 공급, 박테리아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좋은 뮤신 성분을 그냥 피부에 바르게 되면 흡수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이것을 먹게 되면은 장에서 흡수돼서 피부, 점막까지 이렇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흡수율이 무려 일곱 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딴 건 몰라도 이 뮤신만큼은 무조건 먹는 루틴으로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실제로 잘 먹고 있는 제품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짠! 그래서 제가 선택한 제품이 바로 요 퓨리카뮤신 글로우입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도 있으실 텐데요. 요게 한가인, 한고은, 에스에스 유진 등등 관리 잘하기로 유명한 연예인들이 먹는 동안 젤리로도 굉장히 유명해요. 실제로 제가 작년 연말에 모임에 나갔는데 다들 먹고 나니까 뭐 둔한 남편도 알아볼 정도로 피부가 맨들맨들해졌네, 피부과 갈 필요가 없네, 딸내미들이 뺏어 먹네, 아주 그냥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사보려고 갔는데 세상에 작년 시월쯤이었나? 이게 완전 품절 대란이어가지고 제가 그때는 진짜 구매를 못했어요. 요새 핫한 키워드가 바로 저속노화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먹어보고 싶었던 이유도 이것과 관련이 있어요. 바로 내 몸속에 잠재되어 있던 동안 코드를 깨워줄 수 있다는 점 때문이었죠. 우리의 피부, 장, 관절 등등 우리 몸 곳곳에는 뮤신이 존재하는데요. 이게 스물다섯 살 때부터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우리 몸 안에는 엠유씨 유전자가 이 뮤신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 유전자가 일을 제대로 못해서 그런 거예요. 쉽게 말하면 어렸을 때는 이 유전자 친구가 으쌰으쌰 일을 잘해서 뮤신을 백 개를 만들었다면 나이가 들면은 이 유전자 친구도 힘이 딸려요. 그래서 뮤신을 이십 개밖에 못 만드는 거죠. 나이 들수록 뮤신 성분이 줄어드니까 피부 노화도 오고 관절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퓨리카 뮤신에서 엠유씨 유전자 중 엠유씨 투, 엠유씨 포가 이 피부 장벽 형성과 피부 노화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동안 코드라는 걸 발견하고 얘네를 깨울 수 있는 특허 뮤신을 직접 개발해서 담았대요. 제가 왜 이 먹는 뮤신으로 동안 관리하는지 좀 아시겠죠? 게다가 뮤신은 콜라겐, 히알루론산, 엘라스틴, 글루타치온과 함께 했을 때 효과가 무려 배가 된다는 사실. 이게 서로 흡수율을 높여주는 궁합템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 여름에는 이 뮤신과 글루타치온을 함께 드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글루타치온은 항산화의 탑입니다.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하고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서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주는 여름에 꼭 필요한 이너 뷰티템이다. 하지만 흡수율이 낮은 게 늘 아쉬웠는데 뮤신과 글루타치온이 만나면 흡수율이 높아져요. 퓨리카 뮤신에서 개발한 특허 뮤신에는 국내 최초로 멜라닌 이중 억제를 위해서 성분을 설계하고 배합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글루타치온이 피부를 맑고 하얗게 해주는 역할을 할 때 뮤신은 그 효과를 더 오래 깊이 만들어주는 조력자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뮤신과 글루타치온은 같이 드시는 게 좋다. 보시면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말랑거리는 젤리 타입이에요. 피부도 이렇게 탱글탱글해지면 좋겠다. 그쵸? <laughs> 일단 이 한 박스에 열 개가 들어있는데요. 짠! 보시면 이렇게 한 포씩 포장되어 있어요. 키위 맛과 자두 맛이 있는데요. 근데 인위적인 느낌이 아니라 좀 생과일적인 느낌? 맛있어서 자꾸 집어먹게 될 것 같아요. 심지어 칼로리도 구 칼로리밖에 안 돼서 부담 없이 먹어도 돼요. 그래서 이 뮤신 젤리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 건지, 얼마나 괜찮길래 이렇게 입소문이 자자한 건지 이 주 동안 직접 먹어보면서 찍어봤어요. 일단 좀 신기했던 부분인데, 제가 재생에 진심인 거 아시죠? 근데 이 뮤신을 꾸준하게 먹고 보니까 정말 피부 재생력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오른쪽으로 자는 습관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팔자도 여기가 더 늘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자고 나면은 늘 이쪽에 이렇게 베개 자국이 찍찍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먹고 나니까 좀 그런 게 덜해지는 것 같아요. 달팽이는 죽으면 죽었지 늙지는 않는데요. 이게 바로 그 달팽이 점액질 속에 뮤신의 이지에프 성분이 손상된 피부 조직의 재생을 돕고 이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줘서 그러는 건데요. 달팽이가 부러워지기는 또 처음입니다. 아, 내가 피부 재생 효과를 좀 더 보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를 두 시, 오후 두 시에 챙겨 드세요. 피부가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대는 바로 밤 아홉 시부터 새벽 두 시라고 해요. 근데 이 뮤신은 섭취한 후 여덟 시간 후부터 가장 활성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후 두 시에 이걸 먹으면 여덟 시간 후, 즉 오후 열 시부터 활성화가 되니까 가장 극대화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사소하고 우스워 보여도 이런 루틴 하나 딱 정착시켜 보세요. 세월이 쌓이면 다르다니까요. 오늘부터 먹기 시작하는데 막 봄 환절기라서 몸 전체가 건조하고 탄력도 떨어진 상태예요. 먹은 지 삼 일차 아침입니다. 아직은 큰 변화는 모르겠어요. 저 진짜 오후 두 시면 미팅이건 약속이건 탁 챙기고 있거든요. 나비 효과인지는 모르겠지만 화장해보니까 화장 잘 먹고 다들 피부 좋다고 파데 어디 거 쓰냐고 물어보는 거 있죠. 오늘 십 일차. 신기한 건 피부 수분감이 좀 좋아지고 매트 립스틱 발라도 안 갈라져요. 다른 건 딱히 바뀐 게 없거든요. 이 주 동안 꾸준히 먹었는데 피부 속건조가 확실히 안 먹을 때보다는 좋아졌어요.
보시면 먹기 전이랑 먹은 지 이 주 되는 오늘이랑 비교했을 때 피부에서 좀 자연 물광이 나죠. 이게 뮤신이 피부 속에서 수분을 꽉 잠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갱년기가 되면 흔히 하는 고민이 속건조, 속탄력인데 이런 부분에서 도움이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딱 이 주 먹고 있는데 미세하긴 해도 내가 좀 알 수 있는 어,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실제로 갱년기 속건조에 효과 봤다는 후기가 있는데, 아, 이런 후기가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저도 발뒤꿈치가 좀 깐달걀 같다 해야 되나? 얼굴은 뭐 신경 쓴다 치는데 이 발뒤꿈치는 진짜 좀 신기하더라고요. 곧 샌들 신는데 발뒤꿈치 이렇게 지저분하면 콕 닦이잖아요. 발뒤꿈치는 또 피부랑 달라서 아침에 로션을 아무리 덕지덕지 바르고 나가도 오후가 되면 다시 막 갈라지고 지저분해지고 엄청 흉해요. 그러니까 바르기만 하면 소용이 없어요. 근데 속부터 뮤신을 좀 챙겨 먹고 나니까 똑같이 로션을 발라도 밤까지 가는 거 있죠. 촉촉함이 속부터 오래 간다. 그래서 어떤 관리든 몸속부터 하는 이너 케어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콜라겐이 피부 속을 이렇게 채워주고 지지해주는 철근 역할을 한다면 뮤신은 그 콜라겐 사이사이를 메워주는 콘크리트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콜라겐, 히알루론산 등등 익숙한 성분을 좀 챙겨왔다면 올해는 몸속 구석구석 촉촉하게 채워줄 수 있는 뮤신으로 관리해보자고요. 자, 그럼 제가 그 많은 뮤신 중에 왜 퓨리카 뮤신을 선택했을까요? 왜냐하면 뮤신의 진짜 진심인 브랜드거든요. 진정성이 좀 다르다. 이 브랜드 대표님 아버님께서 실제로 달팽이 농장을 운영을 하시는데, 근데 더 좋은 뮤신 원료를 얻기 위해서 달팽이 농장을 짓는 데만 구 년이 걸렸고요. 또 달팽이들 스트레스 안 받게 하시려고 친환경 방목형으로 이제 키우신대요. 또 세계 최초로 먹는 뮤신 특허를 받은 브랜드예요. 이런 이너 뷰티 성분들은 분자 크기가 작을수록 흡수가 잘 되는 거 아시죠? 퓨리카 뮤신은 일반 뮤신 분자와 비교했을 때 무려 사십 배 정도나 작은 초저분자 뮤신을 개발했어요. 와, 이건 진짜 찐이다. 아마 이래서 내가 효과를 느꼈구나 싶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 임신 중에는 피부 고민이 되게 많잖아요. 이 뮤신 글로우는 임산부 안정성 등급인 투세이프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임산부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일명 동안젤리로 불리는 뮤신. 여러분을 대신해서 퓨리카 뮤신 글로우를 이 주 동안 직접 먹어보면서 실제로 느꼈던 효과들을 리얼 후기로 이렇게 생생하게 전해드렸는데요. 전 꾸준히 먹다 보니까 요즘 거울 볼 때 어? 이거 내가 필터 썼나? 조명 썼나? 싶을 정도로 속에서 반짝반짝 이렇게 피부가 빛나는 게 느껴집니다. 한마디로 자연 물광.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더 건강하게 더 젊게 살고 싶다면 뮤신도 놓치지 마세요. 그럼 저는 다양한 꿀팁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